할렐루야, 빌리노 목사입니다. 어, 모든 가족들이 잠자고 있는 이 시간에 저는 garage에서 내일 여성 homeless를 위해서 여성용 패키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에서 여러 가지 물건을 사셔가지고 plastic bag에 넣어서 어, 밖에 있는 homeless들에게 나눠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뭐 간단하고요. 일단 에이엔씨 온일교회 정미아 자매님께서 어, 후원하신 여성용 패드, 여성용 패드하고요. 물론 이런 plastic bag을 사셔서 여성용 패드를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마스크 넉넉하게, 뭐 꼭 뭐 열 개가 아니라도 됩니다. 넉넉하게 이렇게 해서 넣고, 그리고 아, 에이더블유 Company Worldwide라는 여성 회복 공동체에서 주신 양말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양말 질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 패키지에다 이렇게 넣어서 어, 바람을 좀 빼고 이렇게 묶어서 한 사람씩 내일 나누어 주려 이렇게 해서 내일 전달을 할 예정입니다. 아, 또 하나는 음, 에이엔씨 온일교회 김용애 권사님, 그 다음에 조니 리 아, 집사님께서 주신 옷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사실 교회에서 그 옷을 픽업하고 교회 근처에 그 텐트들이 있는데 거기에 여성분들에게 나누어 주었는데 어, 옷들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코트도 있고 또 어, 스웨셔츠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데 아직도 지금 차에 어, 세 박스가 남아 있습니다. 세 봉지가 남아 있는데 그것도 내일 전해드릴 겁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이 동영상 뒤에 내일 이제 사역한 그런 사진이나 동영상 넣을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요. 또 도전 받으시고 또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셔서 어, 길가에 있는 형제자매들에게 God bless you, Jesus loves you 하고 그냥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거기서 여러분들 뭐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설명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laughs> 전혀 없으시고 그냥 God loves you, Jesus loves you 이렇게만 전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모든 것은 성령님께 맡기는 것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빌리노 목사입니다. 점심시간을 틈타서 어제 만든 여성용품 패키지를 들고 홈리스 사역을 하러 나왔습니다. 나오는 중간에 또 다나킴 집사님께서 후원하신 것으로 피자를 사서 어, 싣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어, 그럴 때쯤 어, 김형애 권사님과 또 김향진 집사님께서 주신 옷들, 굉장히 좋은 옷들이라고 어제 설명드렸잖아요. 아직도 어, 두 박스나 남아있는데 세 박스가 남아있군요. 세 박스 오늘 전해드리고요. 음, 특히 어제 그 여성용품을 야심한 밤에 집 garage에서 이렇게 만드는데 느낀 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어, 집의 garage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추워서 제가 어제 감기 걸릴 뻔했거든요. 아, 그때 생각이 과연 그 시간에 그 저녁 야심한 밤 그렇게 추운 그런 날씨에 과연 텐트에서 기거하시는 분들은 어떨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안타깝고 또 미안하기도 하고 어, 그런 마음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그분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저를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동영상과 또 사진들 보시고요. 도전 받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어, 정말 일전에 저한테 카톡 주신 어떤 형제님처럼 차에 어, 물병 한 삼십 개 물병들을 들고 다니면서 홈리스를 볼 때마다 하나씩 전해드리고 또 God bless you를 외쳤다 그러시는데 여러분들 꼭 한번 try 하시기를 어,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Oh, oh, be what you've always been, a fire, the refiner. Oh, if the altar's where you meet us, take me there, take me there. If what you need is just an offering, it's right here. My life is here, and I'll be a living sacrifice for you. You're a fire, the refiner. I wanna be consumed. I wanna be tried by fire, purified. You take whatever you desire. Yeah. Lord, here's my life. I wanna be tried by fire, purified. You take whatever you desire. Lord, here's my life. Yeah.
If your glory wants to Come in, let it fall. We want it all. Your fire is consuming. Fill this place, set it ablaze, and I'll be your living sacrifice for you. You're a fire, the refiner. I wanna be consumed. I wanna be tried by fire,
Purified. You take whatever you desire.
Lord, here's my life. I wanna be tried by fire,
Purified. You take whatever you desire.
Lord, here's my life.
So clean my hands, purify my heart. I wanna burn for you, only for you. Oh, take my life as a sacrifice.